지난주 영업을 재개한 안성재 셰프의 모수 서울, 미슐랭 3스타의 레스토랑은 어떤 옷을 입고 방문해야 할까요? 특별한 날 여러분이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에 방문할 예정이 있다면 먼저 그곳에서 제시하는 드레스 코드를 살펴봐야 합니다. 몇몇 레스토랑은 매너를 내세우며 청바지와 운동화를 엄격하게 금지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처럼 특정 장소는 암묵적인 옷차림, 즉 드레스 코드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보수적인 복장 규정 문화가 특히 두드러지는 곳이 바로 클래식 공연장이죠. 대부분의 오케스트라 단원은 검은색 단복을 입어야 하며, 이는 귀족 앞에서 연주했던 악단이 그들보다 눈에 띄지 않아야 했던 관습이었습니다. 이처럼 복장 규정은 인류 역사 전반에 걸쳐 존재했으며 성별과 인종, 지위 등을 구분짓는 장치로 작용해왔죠. 그러나 옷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듯 우리는 TPO에 맞는 옷을 통해 소속감을 느끼고 때로는 상대방을 배려하기도 하죠. 오늘날 점차 느슨해지는 복장 규정, 과연 사라져야 할 고리타분한 악습일 뿐일까요? 숨은 의미를 알면 더욱 흥미로운 패션 이야기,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